안녕하세요, 버뮤다픽쳐스입니다. 오늘은 팁 강좌고요. 에펙에서 잘 쓰지 않는 그런 단축키하고 설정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꽤 유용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뭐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강좌를 제작을 했어요. 자, 그래서 어, 저희는 어, 광고를 보고 제작을 할 거예요. 오늘 해외 튜토리얼은 소개는 안 할게요.
AEJuice에서 선보이는 멋진 preset pack을 소개합니다. 동영상 편집에 사용하는 transition, 텍스트 애니메이션, 다양한 VFX 소스, 사운드, 인트로, 배경 등 오천여 개가 넘는 preset이 있습니다. Drag and drop 방식으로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쉽게 제작되었습니다. 올인원 번들뿐만 아니라 자신이 필요한 preset pack을 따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구매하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starter pack도 풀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이렇게 제목이 나가죠. 네, Invert Selection이라고 해서 내가 선택한 거를 선택한 거 외에 다른 걸 선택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제가 이렇게 각각 composition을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순서는 다 저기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되고요. 자, 해봅시다. 자, 제가 여기서 보면요, 노란색 layer들이 있어요. 네, 이것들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자, 제가 이걸 역선택하면요, 여기 black solid 이렇게 세 개씩 있죠? 네, 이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layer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 여기 보면 Invert Selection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하면 그 외의 것들이 다 선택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이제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마스크를 만들 때요, 마스크를 제가 이렇게 제작을 해볼게요. 우리 마스크를 제작하면요, 여기 밑에 우리 마스크를 어떤 설정을 할 거냐 이렇게 설정한 부분 있죠. 네, 이 부분이 여러분들 이거 단축키가 있습니다. 네, 단축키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면요, 잘 보면 제가 단축키로 여기서요, 지금 add로 돼 있죠. add 돼 있고요. 제가 여기를 S, 여기 써져 있죠. S를 누르면 subtract이 되고요. 제가 그리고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제가 위에도 써놨지만 그 여러분들 이게 누른 상태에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 계속 마스크를 안 놓고 있죠. 네, 이 상태여야 돼요. 이 상태에 해야지 단축키 먹이는데, 자, 제가 다시 여기에서 D를 누르면 또 이렇게 바뀌고요. L 눌러도 바뀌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스크 제작하면서 그 설정 값들을 바꿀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게 제가 이게 마우스 이제 마스크를 만든 상태에서 혹시나 내가 이렇게 변경하실 때 있죠. 예, mask path를 변경하실 때도 이 상태에서 제가 또 A를 누르고 S 누르고 뭐 I 누르고 뭐 이렇게 다 돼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단축키는 여기 있고요. 그냥 그대로 거의 앞 글자 그 글자들이에요. 네, 앞 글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가 있고, 그나마 다른 게 difference입니다. 네, difference는 F예요, F. 자, 세 번째는요. 여러분들 shape layer 만들 때요. 어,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했으면 좋겠거든요. 처음 제작할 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자, 제가 shape layer를 지우고요. 여러분들 shape layer를 만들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냥 만들고 나중에 이렇게 이동을 하시잖아요. 음, 그게 아니고 shape layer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요. 지금 아직 안 놨어요. 마우스를 안 놓은 상태에서 제가 스페이스바 있죠. 스페이스바를 누르고요. 이렇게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제 네 번째는요. 여러분들 expression 창 있죠. 요거 expression 창을 우리 좀 어, 눈 좀 잘 안 보이시는 분들 있죠. 이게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걸 조금 확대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한 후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expression을 적고 제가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을 하면요. 이렇게 커집니다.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 하면 커지는데 문제는 마우스를 놓고 이렇게 입력값을 완성하면 다시 원래 크기대로 돌아간다는 거. 그래서 내가 잠깐 확대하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만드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다섯 번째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그 다시 복구하는 팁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설정 값들 복구하는 팁들이 몇 개 있는데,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써놨죠. 자, 여러분 제가 만약에 스케일을요, shape layer 스케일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거를 다시 백 퍼센트로 돌리고 싶으시면요, 우리 selection tool 있죠, 여기 위에 selection tool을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요, 원래대로 돌아, 돌아갑니다. 그리고 로테이션도 마찬가지고요. 로테이션 이렇게 돌렸는데 다시 영 도로 돌리고 싶으시면 여기 있죠, 여기 rotation tool. 음, rotation tool을 더블 클릭하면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Anchor point 같은 경우는요, anchor point 조금 독특한데 anchor point를 이렇게 옮겼잖아요. 음, 여기서요, 제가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뭐 이상한 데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기준이냐면요, anchor point를 자, 제가 anchor point 잘 보시면 수치값이 좌표값이 이러잖아요. 근데 anchor point 더블 클릭하면요, 영영으로 만들어줘요. 음. 근데 보통 저희가 많이 쓰는 거는요, 밑에 걸 좀 많이 씁니다. 컨트롤 누르고 anchor point tool 더블 클릭하면 한가운데로 간다는 거. 예, 이거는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예. 근데 만약에 이런 tool 같은 거 있으면요, anchor point tool이 있으면 굳이 이제 이거를 쓸 필요는 없겠죠.
자, 이제 여섯 번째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그 회전시킬 때요. 이렇게 물론 여기 로테이션 누르는 것도 있지만 우리 단축키가 W거든요. W가 이제 rotation tool인데 이걸 누르는 거예요. 이거 상단에. 자, 근데 얘를요, 지금 selection tool에서요, 제가 만약에 W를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 해볼게요. W 누른 상태에서요, 제가 돌려요. 돌린 다음에 제가 마우스랑 회전 단축키를 떼면요, 원래 그 전에 찍었던 거죠. 원래 있던 상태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런 또 간단한 팁이에요.
Design better projects faster with Envato Elements. Get unlimited downloads of beautiful and ready-to-use templates for your digital projects. Create more with premium design assets, video templates, mockups, fonts, presentations, photos, audio files, and more, all with commercial licenses for extra peace of mind. Envato Elements will make any project better while saving you time, effort, and money. Get unlimited downloads with Envato Elements and start creating today.
자, 일곱 번째는요, 여러분들 parent 된 거 있죠. 그러니까 parent를 했는데 이게 만약에 지금 layer는 많이 안 복잡하지만 이거 어떤 layer들을 막 수십 개, 수백 개 되는 거 있거든요. 근데 혹시나 내가 어떤 게 선택되어 있나, 어떤 게 parent 되어 있나 그 값을 보고 싶을 때, 그 layer들을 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면 우리 여기 선택이죠. 선택 layer에 오른쪽 클릭하시면요, 여기 Select Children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내가 얘 선택 layer에 parent 된 그냥 어린 애들이죠. 그러니까 child라고 부르거든요. children. 그 layer들이 이렇게 같이 선택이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선택, 오른쪽 클릭, Select Children 하면 거기에 parent 된 layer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두 개 layer가 이렇게 돌 떨어져 있는데 얘를 만약에 이제 parent 시키고 싶을 때 있잖아요. Parent 시킬 때 막 이렇게 해서 막 정렬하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 네, 서로 막 정렬하고 귀찮게 해야 되는데 근데 parent를 이용해서 굉장히 쉽게 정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 layer를 선택한 후에요. 여러분들 이거 여기 골뱅이 있죠? 골뱅이 parent whip이라고 부르죠. Whip. 얘를 선택하면서 그 parent 시키고 싶은 layer 있죠? Layer를 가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요, 이렇게 align이 됩니다. 네, 근데 이거 기준은 아마 anchor point 기준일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한다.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 우리 특정 숫자 transform 값들 있죠? 이런 거. 이런 거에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 네, 무조건 layer에 parent 시킬 때만 적용이 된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요, 여러분들 layer 효과 같은 거 좀 다 전체적으로 좀 지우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거 쓰는 단축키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 layer들 있죠. 자, layer가 여기 섞여 있는데 여기 wave warp, 뭐 turbulent displace, glow 이렇게 뭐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때 보면요, 제가 만약에 어, 이렇게 해서 닫았는데 내가 효과만 보고 싶을 때 있어요. 효과만 보고 싶으면 E 누르면 돼요. E 누르면 내가 들어간 효과들만 볼 수가 있고요. 내가 이제 여기에 있는 효과들을 지우고 싶을 때는요, 레이어를 선택한 후 컨트롤 shift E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다 없어집니다. 효과들이. 오케이? 그리고요, 이거는 어, 우리 메뉴 바에 가면요, 메뉴에 이펙트 가면요, 여기 remove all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단축키 써져 있죠? 컨트롤 shift E. 네, 이거 누르시면 되는데 그냥 여기서 찾는 것보다는 그냥 단축키를 누르는 게 빠르다. 자, 열 번째는요, 어, 우리 그 설정 값도 있죠. 그러니까 transform이라고 치면 뭐 포지션, 스케일 등등등 여러 가지가 많죠. 레이어에. 그거를 모든 설정 값을 여는 방법이 있어요. 네, 모든 설정 값을 보는 방법인데, 우선 우리가 보통 뭘 썼냐면 U를 썼을 거예요. U 단축키를 써가지고 네, 이건, 이걸 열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U는요, 뭐냐면 그 디폴트 값들 있죠. 기본 값에 변화를 준 것들 있죠. 그거를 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다릅니다, 이거 개념이. 그래서 U를 누르면 디폴트가 값이, 디폴트 값이 아닌 설정 값들을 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요, 컨트롤 누르고 이 표시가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 여기 표시가 뭐냐면 여러분들 물결표 있죠. 네, 물결표에 있는 단축키, 그러니까 일 옆, 일 왼쪽에 있는 거, 그걸 누르는 건데 컨트롤 누르고 이걸 그냥 뭐 물결표로 합시다. 자, 누르면요, 여러분들 여기 레이어들의 모든 설정 값들이 다 열려요. 모든 설정 값이 열리기 때문에 어, 뭐 이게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단축키다. 자, 열한 번째는요, 여러분들 마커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네, 마커 사용하는 방법은 뭐 아실 거라 생각되긴 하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이렇게 시간을 정하고 인디케이터 쪽에 시간 놓고 우리 별표 표시죠. 별표, 단축키 별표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얘 그 표시된 값이죠. 마커의 설정 값을 보려면 우리 마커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뭐 어느 시간대인지, duration 얼마인지, 그리고 거기에 이게 무슨 그 지점인지 이렇게 설명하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죠. 근데 마커를 하면서 동시에 저걸 여는 방법이 있어요. 설정 값들을. 자, 제가 이렇게 갖다 놓고요. 자, 여기 누르, 여기서 Alt 누르고요. Alt 누르고 별표를 누르면요, 바로 이렇게 열리면서 바로 설정 값들을 바꿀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여기 써, 써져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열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expression도 복사가 됩니다. 네, 복사하는 거는 우리 컨트롤 D를 사용했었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사실 네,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expression을 이렇게 이렇게 설정 후에 여기서 그냥 바로 컨트롤 D 누르시면요, 바로 옆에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제 두 줄짜리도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썼어요. 네, 이렇게 쓰고요. 여러분들 여기다 컨트롤 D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또 복사가 됩니다. 두 줄로. 음, 그래서 컨트롤 D 누르면 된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어, expression 이렇게 쓰실 때요. 이거는 잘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expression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유용할 것 같아요. 음, 여기 들어서 우리가 보통 공간을 이렇게 막 뭐 지웠다가 하다가 보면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남는 경우들이 있어요. Expression이. 여기다 뭐 이십오 이렇게 써요. 근데 여기 공간을요, 조금 더 이렇게 넓히고 싶을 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비어 있는 건데 약간 공간을 좀 넓히고 싶을 때 있어요. 그래서 좀 쓸 공간을 만들, 만들어 주는 건데, 아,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레, 선택하고요. Expression 선택하고, 자, 선택하고 제가 탭 키를 누르면요, 이렇게 넓어집니다. 탭 키를 누르면. 네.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야, 우리 프로젝트 패널에요. 우리, 우리 폴더 만드는 거죠. 예, 폴더 만드는 거 사실 단축키가 필요했나? 그냥 얘가, 그냥 얘 누르면 빠르, 빠르잖아요. 얘도 단축키가 있어요. 그냥 혹시나 해서 쓰는 거고요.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컨트롤 시프트 알트 N을 누르면 돼요. 음, 그럼 폴더가 만들어져요. 자, 프로젝트 그 대신에 활성화는 프로젝트 패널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시프트 알트 N 누르면 폴더가 만들어진다. 자, 마지막엔요, 여러분들 가끔 이렇게 keyframe 만들다가 어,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인지 계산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고생하냐면, 그러니까 내가 정직하게 예를 들면 이 초랑 오 초에 갖다 놓으면 이게 삼 초인 건 딱 와닿는데, 혹시나 이런데 애매한 데 있죠, 이런데 애매한 데 갖다 놓고, 아, 이게 보면서 계산해야 되거든요. 막 여기 숫자 보면서 시간 보면서 막 뺄셈 덧셈 해야 되는데, 어, 그걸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디 아니, 어디냐면요, 여러분들 어, info 패널이라고 있습니다. <laughs> Info 패널이 있고요. 이거 안 보이시는 분들은 윈도우에 가면 여기 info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 이렇게 keyframe이죠. Keyframe 가서 Alt 누르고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keyframe이죠. 다음 keyframe Alt 누르고 클릭하시면요, 여기 보시면 info에 duration between keyframe 돼 있죠. 음, 그러니까 그 keyframe 사이에 얼만큼 duration, 시간이 있느냐 그거죠. 그래서 여기에 삼, 삼 초 일 프레임 딱 돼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 저도 몰랐습니다, 이건. 맨날 계산하느라고 고생했었는데. 음.
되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열, 총 열다섯 가지의 어, 자잘한 기능들 좀 알아봤고요. 어, 좀 많이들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튜토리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